직장 다니고 계신 여러분, 월급 400만 원 받는 직장인인데 이 정도면 또래보다 잘 살고 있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부족한 건지 한 번쯤 궁금하시지 않으셨나요? SNS나 블라인드 커뮤니티 보면 뭐 자기가 연봉 1억이 된다 하는 사람들도 많고 댓글 보면은 박탈감도 살짝씩 들기도 하고 이게 쌓이면은 불쾌감까지 드는 묘한 기분으로 나오곤 합니다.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내가 지금 이거 어느 정도 위치에서 이렇게 몸 갈아서 일하고 있는지. 저는 지난 주말도 못 쉬고 지금 12일 연속으로 하루 12시간씩 일만 하다가 이제 쉬는 날 돼가지고 영상 만들고 있는데 이렇게 일하면서 어느 정도 위치에 있나 싶은 생각도 들면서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이 채널은 가능하면 시간 안 들이고 자료조사 없이 제 생각 주절거리는 채널로 만들고 싶은 게 방향성이긴 한데 이거는 자료조사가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통계청 기준으로 25년 2월에 공시된 2023년 임금근로 일자리 소득 결과를 참고했습니다. 평균 중위 임금부터 저도 꽤나 궁금했던 연령대별 소득까지 찾아와 봤으니까 한번 궁금하셨던 분들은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료를 한번 봐보면은 대한민국 평균 소득은 363만 원, 중위소득은 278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평균 중위소득에 대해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개념은 이렇습니다. 일단 평균 소득은 전체 소득을 받은 사람들 소득을 모두 더한 뒤에 인원수로 나눈 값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상위 소득자의 영향이 크게 받는데요. 몇몇 고소득자들이 이제 소득의 전체 평균을 끌어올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5명의 소득이 2천만 원, 2,500만 원, 3천만 원, 3,500만 원, 2억 원이라고 하면은 평균은 이걸 다 더하고 5명으로 나눴을 때 6천만 원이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봤을 때 4명은 3천만 원 전후를 받고 있죠. 그래서 평균 소득은 체감보다 높게 보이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궁금한 이제 딱 가운데가 어느 정도냐, 이 개념을 알려면 중위소득을 봐야 되는데요. 전체를 소득순으로 정렬을 했을 때 딱 중앙에 있는 사람의 소득을 중위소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고소득자나 뭐 저소득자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고 딱 중앙값을 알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위에 5명 기준으로 했을 때, 즉 2천만 원, 2,500, 3천, 3,500, 2억 원에서 중위소득은 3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봤을 때 평균보다는 조금 더 현실적이고 체감에 가까운 수치를 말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을 적용을 했을 때 고소득자 평균까지 전부 다 합쳤을 때 363만 원, 중위소득은 278만 원으로 봐주시면 되고, 영상 맨 처음에 얘기했었던 400만 원이면은 평균보다도 위, 중위소득보다는 한참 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딱 중위로 봤을 때보다는 내 구간이 어느 정도인지 영상을 보시는 분들마다 연봉이나 받으시는 임금의 차이가 상이할 테니 400만 원 기준으로 놓기에는 조금 애매한 것 같고, 이거를 하나씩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표를 보시면은 이제 23년도에 어느 정도 소득 분포로 이루어졌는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개념은 내 구간이 350만 원에서 450만 원 미만이다라고 하면 전체에서 누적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전체로 보면은 상위 몇 퍼센트인지 보기 위해서는 1,000만 원 이상부터 더해가야 되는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위에서부터 이 분포를 더해갔을 때 상위에서 36.8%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50만 원 정도면은 36.8%, 그리고 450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은 25.5% 정도의 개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소득 구간으로만 보게 되면은 허수가 장기 근로자, 이제 40대, 50대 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연봉이 더 높을 수밖에 없고, 저 같은 30대나 아니면 조금 더 어린 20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봉이 상대적으로 낮게 책정이 돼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연령대별로 구간을 나눠둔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령대별 구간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30대 연령대 구간을 한번 보면은 이제 2.4%부터 19.0%까지가 이제 350만 원에서 450만 원 사이의 구간인데, 이 값을 모두 더하면은 47.3%가 나옵니다. 저희가 앞서 얘기했었던 37%에 가까운 구간보다 조금 더 47.3%면은 구간이 조금 더 상위에서 더 떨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죠. 저는 생각보다는 조금 놀라운 부분이었어가지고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자료 만들면서 350에서 450만 원 딱 그냥 중간 정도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사실 350에서 450 사이가 19.0%로 구간이 꽤나 넓어가지고 450만 원 가까이에 되시는 분들은 한 25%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350만 원 쪽에 더 가까우신 분들은 47.3% 딱 이 정도의 구간에 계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 구간으로 봤을 때는 지금 전체 증감률도 나와 있는데요. 전년 대비해서 30대가 증감률이 가장 낮은 분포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증감률이 지금 20대 같은 경우에는 3.0%, 40대에서 50대 같은 경우에도 모두 3% 이상 증가율을 보이고 있는데 30대만 지금 2%가 안 되는 1.8%를 보이고 있어요. 지금 저희 세대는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좀 여러모로 당황스럽고 그런 자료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봤을 때 저는 한 400만 원 초반대 정도 받고 있는데 조금 씁쓸하더라고요, 보면서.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지금 이제 임금 근로 기준이기 때문에 부업이나 투자나 이런 부분들은 들어있지가 않아요. 보시면은 각자 받으시는 회사에서의 이제 연봉 증가율이나 이런 부분들은 상이하겠지만 제가 다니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가 되지가 않습니다. 최고고과를 받더라도 10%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직급이 없어진 경우도 굉장히 많죠. 저희 회사도 지금 직급이 없는 상태인데 이 직급이 없는 게 또 문제거든요. 지금 대리, 주임에서 대리로 넘어간다든지 사원에서 주임으로 넘어간다든지 대리 과장, 과장에서 차장 이렇게 넘어가는 구조가 아예 없어지다 보니까 이 구간이 그래도 연봉이 좀 뛰는 구간이 있었었는데 이것들을 다 막아놓고 있죠. 요즘 회사 같은 경우들이 시덥지 않은 명분 들면서 결국에는 이제 연봉 증가율을 낮추려는 그런 시도들인데 사실 개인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안 좋은 제도죠. 이렇게 봤을 때 회사에다가 목 매는 게 지금 어느 정도 저도 이렇게 살고 있기는 한데 영상 초반에서 얘기했었던 것처럼 주말도 안 쉬고 일을 하고 있기는 한데 개인의 삶으로 봤을 때는 썩 좋은 구조는 아니라고 생각은 합니다. 뭐 커리어적으로 저도 쌓고 싶은 욕심이 있다 보니까 회사를 못 놓고 있는 부분은 있지만 개인의 삶을 위해서는 부업이나 투자를 계속해서 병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바쁜 와중에도 계속해서 부업 놓지 않고서 차가운 자본주의의 세상에서 살아나기 위해서 조금 더 노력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직장인 연봉에 대해서 유튜브 영상도 많이 나오고 커뮤니티에서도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날까 생각을 해봤는데 뭐 이런 부분이 궁금한 것 같아요. 내가 잘 살고 있나? 회사에서 이렇게 몸 갈아서 열심히 살고 있는데 잘 가고 있는 건가? 아니면은 뭐 이 정도에서 안주하면서 살아도 괜찮은 건가? 이런 생각들이 제일 궁금하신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어떤 생각 드셨나요? 뭐 저는 생각보다 괜찮은 직장에서 괜찮게 벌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시선이 짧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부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이제 개인적으로 돈을 많이 쓰는 취미나 취향을 가지고 있어서 조금 부족하겠다 싶어가지고 부업이나 이런 부분도 항상 열심히 하고 있었었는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열심히 살아야 하지 않나 영상을 만들면서 조금 더 그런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영상 보시면서 저랑 비슷하게 생각하신 분들 계시면은 아래 고정 댓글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부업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나눠보시고 자본주의의 삶에서 더 잘 살아보는 그런 이야기들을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 챙겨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